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한국무브넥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금일 이제 구 점 칠 퍼센트대 상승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의 내용 설명을 좀 이제 차트 관점에서 이번 시간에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장기적인 상승 추세 속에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자, 이러한 거대한 이제 장대음봉이 보이시죠? 이러한 구간 속에서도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상승 되돌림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 자, 여기 또 음봉이 보입니다. 두 번째 하락인데, 자, 이 두 번째 하락 이후에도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되돌림 상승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저는 이 모습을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이 투심의 방향성이 보다 확고해졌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 구간은 자, 여기죠. 자, 이 구간인데 매집이 된 가격의 평단 저는 육천 원으로 현재 추정을 하고 있고, 자, 그 다음 매집은 아이러니하게도 자, 이때입니다. 이때 거대한 음봉이 나왔을 때, 자, 이 구간은 대략적으로 칠천 원 구간에서 매집이 좀 이루어졌을 거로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내용과 이 내용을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보면 육에서 칠천 원 구간, 자, 여기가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무너질 수 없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들어온 자금들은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탈된 자금은 아직 하나도 확인되고 있지 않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탈된 자금이 하나도 없고 매집만 되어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자, 이러한 하락과 되돌림 상승이 연속 몇 번? 두 번이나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이거를 뭐로 보고 있느냐? 더블 패턴 아시죠, 여러분들? 이제 이중바닥, double bottom 패턴이라고 말을 하는데, 자, 이곳의 저점에서 이곳으로 넘어갈 때 저점도 높여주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방향성을 바꿔주는 전형적인 상승 전환의 패턴이죠. 자, 그게 전 여기서 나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조를 하는 게 투심의 방향성이 상승으로 전환을 했다. 언제? 이번 기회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거래량을 뛰어넘어서는 그 거래량이 다시 한 번 더 터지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 고점 갱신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팔천 원이고 하나는 칠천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혼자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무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여러분들께 하나씩 드릴 건데, 자, 여기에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제가 정리해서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훨씬 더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두 종목을 준비해왔고 나노캠텍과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두 종목을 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 위에가 나노캠텍의 차트 흐름이고 아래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차트 흐름입니다. 자, 이 두 종목의 공통점이 뭐죠? 기나긴 조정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turnaround 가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공통점은 최근에 이런 급등세가 연출이 됐다. 그리고 단기 조정 이후 다시 한 번 더 올라온다. 자, 여기도 급등세가 있었고 단기 조정 이후 아래서 지금 바닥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슈가 현재 진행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양전환을 해갈 수 있는 겁니다. 보통 우리들은 대부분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을 이룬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 보통 관심을 가져요. 근데 이제 항상 똑같이 거래를 하고 그러고 나서 얘기를 하죠. 왜 내가 사면 고점일까? 고점에서만 거래를 하니까 고점인 거예요. 일단 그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인정을 하셔야 돼요. 보통 이제 정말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냐? 거래량이 일단 적고 시장의 관심에서 벗어나 있고 최근에 이제 이슈 부각이 된 적이 있고 바닥에서 조용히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이런 데서 이제 계좌가 바뀌고 수익이 커지는 건데, 이미 급등을 몇 주 동안 한 다음에 뉴스가 도배가 되고 있을 때 그때 매수로 달라붙으니까 계속 고점에 꼭다리 이렇게 물려가지고 이렇게 일 년, 이 년 장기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이렇게 추천주를 얘기를 좀 해드리기 시작을 한 거고, 자, 이 나노캠텍, 그리고 이제 아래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 이런 것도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자, 매운맛 상한가라는 유튜브 채널인데, 자, 종목 이름들이 엄청나게 많죠. 자, 이만큼 여러분들 상승 가능성이 높은 게 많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뭘 사야 하느냐? 어떤 걸 사야만 내가 당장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떤 걸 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김 대표는 여러분들께 갈만한 종목만 업로드를 하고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옆에 이 종목들의 수익률이 있는데, 자, 이 종목들 보면 노란색들 보세요. 수익 많이 나고 있습니다. 케이옥션 같은 경우는, 자, 이 케이옥션 같은 경우는 최근에 거의 상한가에 준하는 모습이지만 한 번에 간 게 아니에요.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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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꾸준하게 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주, 최근에 이제 핫한 코인주, 경영권 분쟁, 정치 테마주, 방산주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양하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다양한 모든 종목들이 다 갈 종목이고 실제로 이렇게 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며칠 만의 결과다? 삼 일. 지금 여기 업로드된 건 이, 삼 일 동안에 업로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이 이 매운맛 상한가 제 유튜브 채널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대조해 보셔도 돼요. 그 정도로 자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증시 안 좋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도 힘들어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냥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영상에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이 영상들만 보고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했어도 이 증시랑 상관없이 이렇게 계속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자, 어떤 종목이든 다 가는 건 맞아요. 왜? 제가 이슈가 있는 것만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도 분명히 종목별로 이슈의 강도 차이는 존재합니다. 내일 당장 갈 가능성이 높은 것도 있지만 어떤 건 말 그대로 제가 이제 스윙으로 길게 보고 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 당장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할 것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어떤 종목이 이제 움직일 건지 그런 부분들을 잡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수익이 난다. 누구나 할 수 있다. 영상만 보시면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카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링크 받으신 다음에 입장하시면 돼요. 저희가 막 광고 전화하고 이런 거 귀찮게 안 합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종목들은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제가 먼저 언급을 해드리는 게 있어요. 이거 올릴 거다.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살 수 있는 기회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이 카톡방 안에 그런 게 있다. 자, 상단 연락처 이 번호로 추천이라고 꼭 남겨주시고 이 카톡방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 나고 있습니다. 다른 데처럼 뭐 백 퍼센트 난다, 이백 퍼센트 난다 이런 허황된 얘기 안 해요. 현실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로 딱 오 퍼센트씩, 오 퍼센트 이상씩은 꼬박꼬박 나고 있습니다. 여기 제발 좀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시 한국 무브넥스로 좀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진심으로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앞에서 말씀드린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종목 흐름 걱정된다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다라고 말씀드린 이 대응 리포트 꼭 좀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자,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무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한국 무브넥스 주주님들, 자, 이 중요한, 자, 너무나도 중요한 이 대응 리포트 하나씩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